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음, 지역자치연구소 최용승이고요. 오늘은 그, 그 식민지 상태에 있는 우리 한국의 지방, 지역 주민자치의 대안으로서의 음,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서 그 토크빌이나 한나 아렌트의 민주주의를 가지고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제가 볼 때는 그 폴리스가 있어야 생각합니다. 폴리스. 기본적으로 민주주의는 폴리스가 있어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 그는 한나 아렌트나 토크빌이 강조한 건데 어, 그리스의 토, 그 폴리스 있었던 것처럼 미국에는 타운 홀 회합 등이 있죠. 결국은 이제 그리스의 아테네뿐만 아니라 미국의 어, 민주주의가 성공할 수 있던 것은 어, 타운 홀 회합이 있었다는 거죠. 미국 사회는 귀족이 존재하지 않는 평등 사회입니다. 미국에서는 비교적 다양한 기회에 열려 있고 각자의 노력으로 성공할 가능성이 크죠. 나아가 미국 사회는 기독교 가치에 입각한 윤리적 공동체로서 결속력도 강한 편이죠. 유럽과 달리 집권적 통치 구조보다는 정교하게 설계된 어, 분산적 연방제의 성격을 띠고 있다는 것이죠. 특히 타운의 공화당 주민이 체득한 자유정신과 마음의 습속이 결정적으로 중요했다고 합니다. 이들 정신과 습속은 생각과 윤리가 윤리적으로 일치함을 의미합니다. 미국에서 민주주의 발전의 중요한 측면은 정치 제도라보다 미국인이 습득한 자유정신과 마음의 습속에 기인한다고 봅니다. 어, 어떤 나라에서든지 민주주의가 추구한 자유평등은 특정 집단이나 계층의 소유가 아니라 정치사회 구성 모두에게 자리 잡혀야 한다 봅니다. 한나 아렌트에 따르면 타운의 자치에 바탕을 둔 미국의 민주주의 결정적 힘은 새로운 세계, 새로운 질서와 새로운 정치를 가능하게 했다는 점입니다. 모든 달러 지폐는 세계의 새로운 질서라는 기본 원칙이 새겨졌습니다. 한나 아렌트는 이 원리를 새로 어, 온 사람이 이민자에게 미국 새 질서를 표방하는 보증서로 이해합니다. 미국은 단순히 이들 어, 이민자가 자국 정치 구조와 무관함에도 단순히 그 대지를 채워줄 사람이 필요한 식민 국가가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새 질서, 구체제에 대비되는 신세계를 설립하는 일은 빈곤과 억압에서 벗어난 것이었으며 이는 여전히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이민은 미국의 정치의식과 정신의 틀 안에서 각자 자신의 역할을 이행하는 첫걸음입니다. 탄공화당 민주주의의 위대성은 새 질서가 완벽히 모형함으로써 외부 세계와 대결하려 이와 단절을 원하지도 않으며 제국으로서 특정 요구를 강요하거나 복음처럼 다른 사람에게 설교하는 방식으로 수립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어, 특별히 한나 아렌트 토크빌은 평등을 향한 미국인 비상한 열망을 무한한 어, 완전 가능성에 찾습니다. 토크빌은 인간과 동물 간 차이점에 대해서 인간은 발전하지만 동물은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인류는 처음부터 이 세계에 던져지자마자 완전 가능성을 열망합니다. 이와 같은 관점에서 아렌트는 유년기를 지나 성인 사회를 진입한 청년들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교육이라고 했습니다. 결국 그 평등이 자유를 낳고 평등 민주주의엔 평등 인간들의 상호 행위의 광장이 필요하고 바로 그것이 지방자치와 진정한 민주주의 본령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미국의 타운 민주주의에서 도출할 수 있는 결론, 어, 결론은 첫째, 자유는 평등에서 오며 평등의 실현이 진정한 자유의 본성으로 이해되는 것입니다. 평등 민주주의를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평등 인간으로 상호 행위를 할 수 있는 광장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 민주주의는 지배 세력과 비지배 세력 간의 정치적 관계에서 파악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배 세력의 정치적 지향성과 비지배 세력의 정치 지향성의 일체감 형성이 민주주의 성패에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셋째, 민주주의 실현을 가능하게 하려면 이것이 기반을 두고 있는 시민사회가 공유하는 가치와 자유 공간이 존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민사회는 구성의 가치체계와 이들의 생활 양식이 일치해야 함과 동시에 시민사회 내에서 감지할 수 있는 현실로서의 자유로움이 전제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민주주의는 town hall meeting이 보여주는 듯이 자연스럽게 형성된 지역을 중심으로 한 지방자치와 긴밀하게 연관이 있습니다. 시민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자치성격 공동체가 바탕이 되는 민주주의만이 자유평등을 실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 아렌트와 토크빌은 공의 연방공화제가 타운 체계를 갖춘 이른바 기초공화제로 분할되어야 하는 이유를 잘 제시했다고 봅니다. 이처럼 아래 단계에서 재분할하려는 노력은 사실 까마득히 익힌 토마스 제퍼슨의 위대한 기회이기도 합니다. 기초공화제 경험을 통해 모든 사람이 자신의 국정 참여자라는 사실을 지각할 수 있을 테고 따라서 자신만에 의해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평의회라 부르는 체제를 수립하지 않고서는 어떤 공화제도 안전할 수 없다는 것이 바로 지방자치가 민주주의 본령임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게 해줍니다. 뉴잉글랜드 지역의 미국은 타운과 타운의 공적 자유 경험을 혁명에 앞서 맛보았기 때문에 원래 미국식 민주주의를 건설할 수 있다는 아렌트의 주장에 토크빌 역시 전적으로 동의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한국 사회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한국 사회는 지금 불평등 양극화 사회 속에서 또 지역이 소멸되고 있고 사회 자본도 고갈되어 있고 위험사에 빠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뭐, 어, 그 우리가 시군도 그렇지만 읍면동은 완전히 지금 정치 식민지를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이 급격한 산업화 압축 성장의 결과 압축 갈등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 도시 아파트화로 사회적 자본이 고갈되고 새로운 사회적 자본은 만들어지지 못했습니다. 아파트는 개인 주거 공간으로서 성공했지만 지역사회 공간으로 실패했습니다. 그렇다고 행정의 대비는 없었습니다. 그대로 방치해 시장에 맡겼고 결국 이웃 사촌이 사직했습니다. 공적 신뢰, 사적 신뢰 모두 다 떨어졌고 결국 우리 사회는 피로, 위험, 감시, 격차, 하류, 저출산 고령화, 지방 소멸 사회로 어, 음, 나아갔습니다. 특히 한국의 읍면동 상황은 매우 심각합니다. 헌법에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되었지만 읍면동은 민주주의 사각지대입니다. 민주를 잘하면 최대 공약수가 확보되어야 하고 공화를 잘하면 최소 공배수를 잘 찾아야 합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 사회가 이런 고민이 있는지, 이 고민하는 지자체가 있는가 의문입니다. 헌법에 여러 권한이 있으나 이 중 중요한 것이 선거입니다. 그런데 대통령, 국회의원, 도지사, 시장, 군수, 구청장, 지방의원 등은 국민의 직선으로 뽑는데 정작 국민생활과 밀접한 읍면동의 장, 주비, 주민자치위원들은 국민들이 직접, 뽑지, 직접 뽑지 못합니다. 시도, 시군구에서 직접민주제도가 일부 있지만 읍면동에는 없습니다. 민주주의 사각지대이자 식민지 셈이죠. 주민이 지방자치 주권자라는 문구가 어느 법에도 없습니다. 주민에게 지자체, 정책 결정에 참여할 권리가 존재하지 직접 결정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박제된 지배체제, 박제된 주민 권력으로 행정이 주민을 지배하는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러한 어떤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이제 직접 민주주의를 새롭게 발전시켜 생각합니다. 아, 아, 대의민주의 효율성을 인정해야 될 식의 의견에 동의하지 않고요. 새로운 삶의 단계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 가기 위해서는 결국 아렌트가 말한 평화, 평화의 민주주의 같은 직접 민주주의 달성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물론 이것이 실제하는 부분에서 많이 어렵겠지만 대의민주주의를 직접 민주주의로 바꿔야 하고 이를 주민자치단위에서 지방자치의 방식으로 변화시켜야 한다고 봅니다. 음, 어, 그래서 우리가 이를 통해서 실질적인 지방분권, 지방자치, 주민자치의 어떤 그 나라를 만들어서 가고 토크빌이나 아렌트 또 최근에는 마이클 샌델 같은 그런 관점을 받아들여서 타운회의 수준에서 기초공화제 개념을 우리 사회에 가져오면 참 좋겠습니다. 주민들 지역 문제 스스로 해결하는 노력을 통해서 지역에서 지방자치, 주민자치, 지역자치가 온전히 이루어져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지역자치연구소 최용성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